안녕하세요. 에스지엠 그룹의 김경순 대리점장입니다.
네, 점장님 혹시 인셀덤 사업하기 전에는 어떤 일 하셨나요?
미용실을 삼십 년 운영했어요.
미용실 운영하셨을 때랑 지금 인셀덤 사업을 하고 있을 때랑 비교를 해주신다면?
네. 아무래도 손님들 찾아오는 고객들을 제가 상대를 하고 그들에게 막 서비스하고 그랬는데, 인셀덤 사업을 하면서 어, 인셀덤은 제가 나가서 이제 고객, 다양한 고객들을 만나고 또 그들에게 어, 좋은 관계, 그들과 좋은 관계를 만들어 나가고, 어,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사람들을 또 많이 찾아오고, 그죠? 그래서 뭐 그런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좋은 것 같고, 음, 재미있고, 예.
전국에 혹시 미용업을 하고 계시는 많은 자영업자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그분들께 좀 한마디 해주신다면?
네. 어, 저도 자영업을 오래 하고 미용실을 오래 했지만, 어, 그게 옛날에는 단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어, 지금 나와서 인셀덤을 해보고 새로운 사업을 해보니까 정말 이, 이런 그것보다도 더 재미있는 일이 있다는 거를 저는 알게 됐고, 이거 어, 두려워하지 말고 어, 이 다양한 일을 한번 <laughs> 어, 기회가 왔을 때 어, 한번 잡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